자, 마찬가지 F 함수의 개수 구하는 거니까 경우의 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주, 주어진 조건을 보면요. 자, 에프 일이 삼이거나, 자, 또는 에프 이가 이가 되거나, 또는 에프 삼이 이가 되는 경우입니다. 자, 우리가 또는이면은 집합으로 따지면 합집합인 경우죠. 우리가 합집합은 경우의 수 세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공통 부분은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야 돼. 자, 에프 일이 삼인 경우, 에프 이가 이인 경우, 에프 삼이 이인 경우 각각 구해주고 나서, 자, 공통 부분을 빼주면 되는데 이 공통 부분 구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또는일 때는, 자, 이걸 and로 고칩시다. 자, 이걸 여사건으로 접근하자는 얘기예요. 자, 여사건이면 이거의 반대가 되죠. 자, 그러면은, 자, 에프 일이 삼이 아니고, 자, or가 뭐로 바뀌면 and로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에프 이가 이가 아니고 에프 삼이 삼이 아닙니다. 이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자, 요걸 and로 바꿔주면은 우리가 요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의 수 구하는 게 훨씬 더 쉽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섯 건의 경우의 수로 접근을 해주면은, 자, 일단은요, 우리가 전체 경우의 수부터 구해줘야 되겠죠. 자, 전체 경우의 수는요, 자, 에프 일하고 에프 이하고 에프 삼하고 에프 사가 각각 될 수 있는 게, 자, 일부터 사까지 네 가지씩 될 수 있죠. 네 가지씩 될 수 있으니까 경우의 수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사의 사 승이 돼가지고 이백오십육 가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여섯 건을 구해주면요. 자, 요거하고 요거, 요거 세 개 동시에 만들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에프 일하고 에프 이하고 에프 삼부터 먼저 경우의 수를 카운트 해주면 돼요. 자, 에프 일이 될 수 있는 건 삼이 아니니까 얘는 일, 이, 사, 얘는 세 가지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이가 아니어야 되니까 일, 삼, 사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 에프 삼은 일, 삼, 사 해서 세 가지가 되겠고, 자, 마지막으로 에프 사는 자, 아무거나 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지금 조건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부터 사까지 얘는 네 가지가 됩니다. 자, 따라서 내가 구한 여섯 건은요, 삼의 세제곱 곱하기 사 계산해서 얘는 음, 백팔 가지가 나오네요. 자, 백팔 가지니까 내가 총 구하고자 한 경우의 수는 이백오십육 전체 경우의 수에서 여섯 건의 경우의 수 빼서 백사십팔 가지가 됩니다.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자, 우리가 자, or 같은 경우는 합집합이기 때문에 공통인 부분을 나중에 경우의 수를 빼줘야 되는 거죠. 공통인 부분 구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런 경우는 우리가 오 가지 문제 풀자. 여사건으로 생각해가지고 자, n, or를 and로 바꿔서 바, 문제 푸는 게 훨씬 더 쉽다는 거예요.